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 단원 바른생활 두 번째 공부 시간입니다. 교재는 이백삼십팔 쪽, 이백삼십구 쪽, 익힘책 백사십이 쪽, 백사십삼 쪽입니다. 이. 급식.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. 급식 어휘를 익히고 반말 명령형 어를 사용할 수 있다. 일기를 읽고 친구에게 가볍게 명령하기를 할 수 있다. 입니다. 일. 읽어봅시다. 우리는 학교에서 점심 식사를 해요. 학교에서 먹는 밥을 급식이라고 해요. 왼쪽 큰 그릇에는 밥을 담아줍니다. 오른쪽 큰 그릇에는 국을 담아줍니다. 그리고 조그만 통에는 반찬을 담아줍니다. 우리가 급식을 다 먹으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요. 그러면 우리는 이때 다 먹다라는 표현을 씁니다. 그리고 급식을 먹었는데 조금씩 남아있어요. 우리는 이것을 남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러면 이 단어의 뜻들을 잘 생각하면서 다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 번 급식, 이 번 밥, 삼 번 국, 사 번 반찬, 오 번 다 먹다, 육 번 남기다.
네, 잘 들어봤나요? 자, 선생님과 같이 다시 한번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식, 밥, 국, 반찬, 다 먹다, 남기다. 이. 연습해 봅시다. 일. 들어보세요. 연결해 보세요. 잘 듣고 연결해 보기 바랍니다.
일 번 타이선이 급식을 다 먹었어요. 이 번 다니엘이 밥을 남겼어요. 삼 번 장위가 국을 남겼어요. 사 번 엠마가 반찬을 다 먹었어요.
네, 잘 들어봤나요? 일 번 타이선이 급식을 다 먹었어요. 이 번 다니엘이 밥을 남겼어요. 삼 번 장위가 국을 남겼어요. 사 번 엠마가 반찬을 다 먹었어요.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연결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의 문법 지식입니다. 오늘은 어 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어라는 표현은 사실을 명령하거나 누군가에게 무엇을 시킬 때 사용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방이, 방이 별로 깨끗하지 않아요. 청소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누군가에게 청소를 시킬 때 방을 청소해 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숙제를 시킬 때 숙제해 라는 표현, 이런 표현들은 부모님들이 우리들한테 많이 쓰죠. 누구야, 숙제해, 청소해, 이런 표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세 가지 조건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집니다. 앞에 글자에 아, 오 모음이 오면 뭐뭐 아라는 형태로 쓰면 되겠습니다. 앉다, 앉다에 아 모음이 있죠? 그래서 앉아, 가다에 아 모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, 가. 그런데 우리는 보통 가라고 쓰면 될 것 같아요. 앞에 단어의 모음이 오라는 모음이 있어요. 그래서 오와, 그런데 줄여서 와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조건, 아 모음, 오 모음 이외. 그때는 뭐뭐 어라는 형태로 쓰면 되겠습니다. 먹다에 어 모음이 있어요. 그러니까 먹어. 읽다에 이 모음이 있어요. 그래서 읽어. 세 번째는 뭐뭐 하다. 우리 하다라는 거 많이 들어봤죠? 그럴 때는 해라는 형태를 가지고 쓰면 되겠습니다. 공부하다. 그러니까 공부해. 말하다. 말해. 청소하다. 청소해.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이런 것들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시킬 때 쓰는 표현들입니다.
이. 다니엘하고 장위가 음식을 남겼어요. 무슨 말을 하고 싶어요? 잘 들어보세요.
일 번. 다니엘아, 밥을 다 먹어. 이 번. 장위야, 국을 다 먹어.
네, 어렵지 않죠? 자, 두 번째는 장위야, 국을 다 먹어 라는 표현을 쓰면 되겠습니다. 삼. 해봅시다. 일. 읽어보세요. 질문에 답해보세요. 자, 듣기 전에 한번 그림을 보겠습니다. 지금 오딜이 표정이 지금 별로 안 좋아요. 무언가가 조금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글을 보겠습니다. 오늘 급식에 밥하고 국, 야채가 나왔다. 나는 고기를 먹고 싶었다. 그런데 고기가 안 나왔다. 급식을 남기고 싶었다. 자, 우리가 배운 표현들 나왔죠? 지난 시간에 배웠고, 안도 배웠고, 고 싶어요 다 배웠습니다. 한번 잘 듣고 질문에 답해보기 바랍니다.
오늘 급식에 밥하고 국, 야채가 나왔다. 나는 고기를 먹고 싶었다. 그런데 고기가 안 나왔다. 급식을 남기고 싶었다.
오딜은 오늘 무슨 음식을 먹고 싶었어요? 무슨 음식을 먹고 싶었죠? 그렇죠? 고기를 먹고 싶었다 라고 했어요. 자, 오딜은 지금, 오딜은 지금 고기가 안 나와서 급식을 남기고 싶다라고 했어요. 이럴 때 오딜한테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한번 써보겠습니다. 선생님이 한번 써봤어요. 오디라, 급식을 남기지 마. 국이랑 야채도 맛있어. 고기는 내일 먹으면 돼. 그러니까 급식을 남기지 말고 다 먹어. 자, 익힘책 백사십이 쪽, 백사십삼 쪽입니다. 골라봅시다. 써봅시다. 일 번 급식, 급식. 이 번 이것은 무엇인가요? 네, 밥이죠. 삼 번 이것들은 그렇죠? 반찬입니다. 자, 지금 남기다, 다 먹다 어떤 건가요? 남아있어요. 지금 그쵸? 이거는 남기다입니다. 이 연결해 봅시다. 써 봅시다. 지금 일 번 약국이 있네요. 약국에 가다. 서영아, 약국에 가 라고 선을 연결했습니다. 두 번째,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? 네, 밥을 다 먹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어디로 연결하면 좋을까요? 그렇죠? 준서야, 밥을 다 먹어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삼 번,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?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어디로? 그렇죠. 어디라? 숙제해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사 번은 지금 엠마가 네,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엠마야 편지를 그렇죠. 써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지금 그렇죠. 우유를 마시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타이선아, 우유를 마셔. 그죠? 타이선아, 우유를 마셔. 자, 마지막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. 유키야, 음악을 들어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조금 복잡하고 어렵지만 하나하나씩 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삼. 오딜이 엄마와 이야기합니다. 써봅시다. 엄마가 오딜아, 오늘 급식에 뭐 나왔어? 국하고 야채가 나왔어요. 그래? 고기가 안 나왔어? 네, 안 나왔어요. 고기를 먹고 싶었어요. 급식을 다 먹었어? 아니요. 자, 다 먹었어? 그런데 대답이 아니요. 그러면 급식을 다 먹은 건가요? 아니면 안 먹은 건가요? 자, 안 먹은 거죠. 남겼어요. 그러자 엄마가 오디라, 반찬을 남기지 마. 다 먹어. 자, 그러자 네, 알겠어요. 급식을 다 먹었어요? 아니요, 남겼어요. 그러자 음식을 남기지 마. 다 먹어. 라고 엄마가 이야기를 했습니다. 내 대답을 써봅시다. 일. 급식에 뭐 나왔어요? 고기하고 야채, 국이 나왔어요. 무슨 음식을 먹고 싶었어요? 선생님은 빵이 먹고 싶었어요. 라고 써봤습니다. 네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. 우리가 학교에서 먹는 급식, 그리고 급식을 남기다, 급식을 다 먹다 한번 배워봤는데, 오늘 공부한 거 꼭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하루 생활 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